여러분들이 도움되실 만한 거 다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자, 트렌드 클래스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박재서 전문가께서 직접 준비를 해오셨어요. 자, 주제 공개합니다. 삼성전자, 이번엔 찐이야? 네, 되게 저희 주제 되게 젊죠. 네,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 반도체, 뭐 반도체 르네상스가 다시 오는 것이냐.
예.
삼성전자뿐 아니라 SK 하이닉스까지 매기가 확산되면서 이 반도체 분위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예. 타이틀 너무 <laughs> 항상 누가 저거 만드실지 참 궁금한데.
<laughs> 저희 작가님이죠.
아, 작가님이세요. 아, 예. 아무튼 참 잘 만드시는데. 아, 예. 뭐 반도체 주식. 아까 제가 사실은 저도 이제 종목을 보다 보니까 오늘 뭐 상승 종목 이런 걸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아까 우리 전문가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오늘 거래소 시장이 하락 종목 수가 보니까 하락과 보합 수가 오히려 상승 종목 수의 거의 2배를 넘었네요. 예, 오늘. 그러니까 사실 지수가 좀 왜곡이 됐죠. 오늘 상승 부분은요. 18포인트가 올랐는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왜곡 부분이 바로 이 반도체 주식, 예, 이 부분 때문에 저희가 그렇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그 이유는 삼성전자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가에 오늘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그 7거래일 연속이죠. 삼성전자 주식을 외국인이 2조 원이 넘게 매집을 하면서 지난 1월에 기록했던 최고가를 10개월 만에 돌파를 했습니다. 당연히 뭐 지수가 이렇게 지수가 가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역대 최고가를 오늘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4분기부터 실적 둔화 가능성, 그렇죠. 보통 저희가 삼성전자의 어떤 실적을 놓고 보자면 4분기부터는 보통 실적이 둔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또 그리고 배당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주주 친화 정책, 이런 부분 발표가 저희가 상속세 문제로 지연이 된다. 뭐 이런 뉴스가 지연되는 것 같다. 예, 이런 뉴스 나오게 되면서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면서 6만 원, 예, 6만 원대의 마의 벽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보이다가 저희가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의 실적 장세 가속화되고 있다. 그리고 또 미국 대선 종료, 또 코로나 백신까지 어떤 그런 불확실성, 이 부분이 거친 흐름을 보이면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사실은 가속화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근데 그 근거를 놓고 보자면 저희가 사실은 최근 들어 주가 상승은 엄밀히 놓고 얘기하자면 반도체 업종에 대한 외국인의 편애입니다. 예, 정말 반도체 업종에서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아주 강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 결과 지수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데요. 내년 1분기부터 반도체 업황에 대한 어떤 그 회복 기대감, 이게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년 1분기, 올 4분기를 지나서 내년 1분기에 안정세를 거쳐서 내년 2분기부터는 본격 상승한다. 뭐 슈퍼사이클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근데 아무튼 그런 흐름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비대면 경제죠. 저희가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저희가 서버용 디램 어떤 그런 수요가 많이 늘었죠. 늘었다가 사실은 그 수요가 이미 업체들이 재고를 충분히 비축한 다음에 그 물량들을 더 이상 이미 비축해 놨기 때문에 말 그대로 발주를 안 하게 되면서 사실은 이 디램 업체들, 반도체 업체들 사실 그 힘든 시기를 겪었거든요. 그러다가 긴 터널을 통과해서 최근 들어 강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은 추천 종목에 대해서 제가 반도체 업종을 꼽으려고 하다 보니까 거의 뭐 많은 종목들이 거의 최고가 근처에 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저희도 보다 보니까 어느덧 물론 이제 이 롤링 폭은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아래쪽에서요. 근데 그렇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거의 뭐 최고가 수준에 많이 있는 종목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또 놓고 보자면 삼성전자, 제가 뭐 반도체 업종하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삼성전자의 내용을 놓고 보자면 4분기에 영업이익이 오히려 level up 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올 3분기에 역대 최고 수준의 매출, 또 2년 만에 최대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도 불구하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4분기에 스마트폰이 비수기로 진입을 했고요. 또 마찬가지로 서버 메모리 수요 하락으로 인해서 메모리 가격의 하락세가 예상이 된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올 4분기에 실적 둔화가 예상이 됐으나 저희가 분기 영업이익이 이미 삼성전자는 10조 원 수준으로 level up이 돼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저희가 재원의 확보 속도, 또 캐시 카우의 어떤 증가 속도, 이게 빨라질 것으로 저희가 예상이 되면서 특히 저희가 중요한 거는 연말에 특별 주주 환원, 이 부분은 상속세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일반 주주와의 이해관계가 일치하는 부분, 그리고 또 특히 내년 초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주주 친화 정책 발표, 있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으로 내년도 주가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흐름이고요. SK하이닉스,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이 가장 크죠. 그 이유는 이번에 사실은 통큰 베팅을 했죠, 말 그대로. 저희가 10조 원의 인텔의 어떤 낸드 플래시 사업 부분을 통째로 인수를 하게 되면서 낸드 분야 시장 점유율이 사실은 20%를 넘어서 저희가 삼성에 이어서 2위로 지금 올라서 있는 상황인데요. 어떻게 보면 그동안 디램에 편중이 됐던 포트폴리오 구조를 말 그대로 디램의 업황에 따라서 SK하이닉스 주가는 울고 웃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보면 그런 어떻게 편중되어 있는 어떤 포트폴리오 구조를 해소를 하게 되면서 현재 20%의 비중인 낸드 플래시 비중을 40%까지 끌어올리면서 뭐 서버, 또 PC, 어떤 게임 등에 활용되는 SSD란 그런 어떤 낸드 비중을 말 그대로 많이 끌어올리려는 어떤 그걸 새로운 어떤 성장 모멘텀으로 삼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저희가 최근 들어서 SK하이닉스 주가 움직임을 놓고 보자면 낸드 플래시 사업부 인수죠, 인텔. 그 부분으로 자금에 대한 부담감, 이것 때문에 사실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 앞전 시간에 아마 2주 전인가요? 항상 우리가 마디 주가가 중요하다. 9만 원이라는 주가 넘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그때도 9만 원을 터치하자마자 그리고 바로 내려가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었습니다. 근데 다시 올라왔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저희가 내년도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항상 저희가 주가를 놓고 보자면 삼성전자가 오늘 6만 원을 돌파했듯이 말 그대로 SK하이닉스도 어떻게 보면 마의 벽이죠. 지금 9만 원. 오늘도 마디 주가 9만 원대를 정확히 터치하고 약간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마디 주가인 9만 원대 SK하이닉스 이번에 두 번째 도전입니다. 최근 들어서. 그래서 이 부분에 안착하는지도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SK하이닉스를 정말 잘 봐야 되겠네요. 그 마디 가격인 9만 원대를 한번 잘 뛰어넘으면 더 쭉쭉 갈 가능성이 큰데 한번 여러분들 다음 주에 SK하이닉스 잘 지켜보시고요.
네.
오늘 매크로클래스 주제가 그 외국인이었잖아요. 외국인을 얘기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삼성전자잖아요. 삼성전자의 이유 있는 쇼핑, 2조 원의 풀 그 매수에 참 의미를 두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삼성전자 정말 이번에 찐이야. 스카이 전문가님의 의견은 어떠십니까?
아, 네. 원래 이제 삼성전자가 아무래도 시총 1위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그 지수를 상승시킬 때 외인들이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게 사실 삼성전자기는 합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3분기 삼성전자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실적 개선도 일어났고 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4분기 이 실적 둔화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지만 거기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 주가에 반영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디램 업황이 이제 turnaround를 할 거다라는 기대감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파운드리 사업 부분의 이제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가 좀 되면서 지금 이제 내년도 2021년도 예상 실적이 251조 매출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46조 3천억 원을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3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을 했는데 내년에 오히려 매출이라던가 영업이익 성장이 더욱더 커질 것이다라는 전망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같은 부분들이 기대감으로 녹아서 우리 주가는 먼저 선반영을 하는 것이 뭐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 시장으로 가뜩이나 우리 시장이 매력적인 투자처로 보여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 시장의 대표주인 삼성전자가 이렇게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자연스럽게 대형 수급이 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적인 부분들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반도체 업황 전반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들이 보여지면서 하이닉스라던가 같이 이런 반도체 업황 이 양두 마차죠.
네.
쌍두 마차죠. 같이 움직이면서 반도체 전반적으로 이제 자금 쏠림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 지금 이제 고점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찐이야 라고 물어보셨는데 찐이더라도 들어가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그런 모습이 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이게 진짜냐라고 물어보셔도 우리가 이제 그러면 SK랑 삼성전자만 잡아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서 아까 이제 뭐 코스닥은 어쩌나라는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우리가 이 반도체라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 반도체 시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 정부의 정책이라는 부분들이 시장의 주가를 제가 수익을 낼 때 가장 중요한 게 정책의 방향이다라는 이야기를 자주 드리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우리 정부가 이 향후 10년간의 이러한 프로젝트로 우리나라를 AI 강국으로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들어가는 게 우리가 시스템 반도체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대형 수급업체들이 이 시장을 주도하면서 이 외국인들이 이 대형주 위주로 집중을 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사실 초기에는 그렇게 진행이 되더라도 우리 형이 가면 아우가 간다고 코스피가 먼저 움직이더라도 결국에는 이런 시장의 훈풍들이 이 코스닥 쪽으로 넘어가면서 전반적인 분위기를 형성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눈에 띄면서 신고가를 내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무리하게 막 쫓아가려고 하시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이런 삼성전자가 간다라고 한다면 이 삼성전자와 연계돼 갖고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이런 여러 연계 기업들이 있겠죠. 그런 기업들 중에서 우리가 향후 성장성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는 이런 시스템 반도체 기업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디램 업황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삼성전자만 이익을 내겠냐는 거죠. 그러한 부분들 우리가 전반적으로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서 우리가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은 기업들을 이런 전체적인 반도체 업황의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오히려 좀 접근해 볼 수 있을 만한, 좀 관심을 가져볼 수 있을 만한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비슷한 의견을 박지수 전문가님께도 여쭤볼까요?
네.
그러니까 소부장 관련주로 이게 낙수 효과가 확대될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인데 사실 그 삼성전자의 외국인들의 매수가 이어지는 것에 대한 파급 효과는 정말 이게 만만하게 볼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외국인이 의외로 또 소부장을 좀 잘 안 보는 것 같고 그 낙수 효과 좀 어떻게 예상하세요?
예. 예. 낙수효과는 저희가 언젠가는 또 오겠죠. 근데 지금은 사실은 시장이 너무 사실 어떻게 보면 지수가 왜곡돼 있는 부분이 있죠. 왜냐면 저희가 말 그대로 대장주들이죠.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이런 부분에 매매가 집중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항상 저희가 볼 때 먼저 늘 저희가 저도 이제 25년 동안 투자를 받았지만 늘 그렇습니다. 항상 대장주 쪽, 뭐 이런 그런 쪽에 그 매기가 집중이 되고요. 그 매기가 집중이 되는 가운데 나중에 전반적으로 시장에 온기가 퍼지면서 말 그대로 이런 소부장들, 이런 종목들도 온기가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관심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시차를 두고 저희가 온기는 퍼질 것으로 좀 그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서 이 질문을 많이 주세요. 반도체주, 오늘 거의 외국인들의 매수 거의 이렇게 한 묶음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스칼렛 전문가님, 반도체 외에 좀 관심 가져볼 만한 외국인들의 매수 업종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제가 아까 이제 전차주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지금 외국인들이 반도체 외에 가장 집중하고 있는 게 자동차입니다. 근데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대차, 기아차 엄청 급등하고 있거든요. 특히 기아차 같은 경우에 굉장히 신고가를 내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들 막 추격하기는 힘든데 상대적으로 이제 이 반도체랑은 다르게 이 자동차주는요, 부품주 쪽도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완성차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주가는 좀 낮은 위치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차 부품주 쪽을 어느 정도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삼성전자 사상 최고가, 시총 400조 돌파, 외국인들의 이유 있는 매수 등등의 효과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박진서 전문가께서 이렇게 반도체가 정말 찐이긴 찐인데 들어가기는 부담스러워서 한번 종목을 살펴보려고 했는데 그걸 진짜 가지고 오셨는지 아니면 다른 걸 가지고 오셨는지.
아, 다른 종목입니다.
다른 종목 가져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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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지 봐야 되겠네요. 빨리. 네, 라운드 3로 넘어가겠습니다.